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치과 교정과 의사가 극혐하는 음식 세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젤리죠, 젤리. 치아 교정을 하게 되면 치아에 온통 브라켓 철사가 잔뜩 붙어 있는데 젤리를 먹게 되면 젤리가 거기에 들러붙어요. 그리고 잘 안 떨어지겠죠. 그러면 들러붙은 젤리에서 계속해서 하루 종일 설탕물 계속 흘러나오겠죠. 그러면 당연히 설탕물이 있게 되면 이는 썩게 되겠죠. 그래서 치과 교정과 의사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 첫 번째가 젤리입니다. 두 번째는 음료수입니다. 음료수. 음료수라 하면 맹물 이외에 모든 음료수를 얘기를 해요. 모든 음료수는요, 설탕이 들어가 있고요, 산미가 들어가요. 그래서 신맛이죠. 신맛은 뭐예요? 산성이죠. 치아는 어떻게 돼서 산도가 높으면 녹아요. 썩는 거죠. 그래서 음료수는 좋지 않다. 특히나 교정장치가 붙어있을 때 음료수를 하루 종일 먹어요. 예를 들어서 텀블러죠. 텀블러 넣어두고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 어떻게 돼요? 치아를 콜라에 하루 종일 담그고 있는 건 똑같아요. 당연히 이가 썩겠죠. 그래서 치아 교정을 하시는 분들은 음료수 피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제가 싫어하는 음식이기도 하지만 청이라서 청, 매실청, 예를 들면 무슨 청, 유과청 이런 거 있죠. 매실을 또는 모과 이런 건 뭐예요? 걔네들은 신맛 나는 과일이죠. 그런 과일들은 바로 먹기 힘들어요. 그래서 소금에 절이죠. 소금을 엄청나게 많이 넣습니다. 그러면 뭐예요? 신맛 나는 거는 산성이죠. 그리고 단 건 뭐예요? 설탕이죠. 최고의 최악의 음식입니다. 그거를 매일같이 먹는다. 당연히 썩습니다. 게다가 그거를 물에 그래도 많이 희석하면 괜찮은데 숟가락처럼 퍼먹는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음식은 치과 교정과 의사가 가장 싫어하는 음식입니다.